그래서 얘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렇게 얘기하면은 지금부터 제 출발. 내가 지금 시점에서 얼마냐라고 하면 자동차를 사려고 1,000만 원을 갚아 나가야 된단 말이야. 돈을 갚는 거하고 이렇게 어떤 물건을 사고 상환해 주는 거하고 똑같다고. 알겠습니까? 오케이? 예, 그래서 지금 현재 1,000만 원이 남아 있어. 지금 현재. 언제부터 갚는다고? 지금 당장 갚는 건 의미가 없어. 왜? 돈을 까고 들어가면 되는 거잖아. 오케이? 내가 지금 여기서 만약에 100만 원을 줬다라고 하면 갚아야 되는 돈이 100만 원이 아니고 900만 원이 되는 거겠지. 그지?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거니까 뭐냐라고 하면 당연히 갚는 시점은 지금서부터 한 달 뒤가 돼야 되는 거야. 왜? 이때 주는 돈을 미리 까고 들어가면 되니까. 맞아? 오케이? 응. 근데 그거 얼마를 줘야 되는지 나는 모르겠다 이거야. 그러면 이달 말서부터 문제에 나와 있지? 자, 이달 말서부터 된다. 또 1월 초, 1월 말 세팅 선생님 항상 이거 세팅 그대로 하라고 그랬잖아. 초 꼭 쓰고 그 다음부터 항상 월말, 1월 말, 2월 말, 3월 말 이렇게 쓴다고 했지? 그러면 뭐가 안 헷갈린다고? 아까는 여기서부터 돈 넣었잖아. 근데 지금은 여기서부터 넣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꼭 써야 돼. 한번 빠지는 게 눈으로 볼 수 있잖아. 어느 얘기인지 알겠어? 여기 표를 꼭 작성하시고 헷갈리면. 자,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내가 그러면 A라는 금액을 집어넣고 갚어. 그지? 그 다음에 또 갚어. 두 번째 갚는 게 되고, 그지? 괜찮으세요, 여기까지? 오케이, 두 번째 갚입니다. 그럼 3월 말 이렇게 해서 세 번째 갚고 이렇게 쭉 갚는 거예요. 몇 년 동안 갚는다고? 2년 동안 갚는다고. 그러면 항상 월말 월말이니까 맨 끝에는 뭐냐면 24월 말 2년이니까 이렇게 써야 돼. 어떤 경우는 초로 빼고 안 된다고 누누이 얘기했다. 알겠습니까? 네. 그리고 나머지는 다 월말로 쓰라고 했으니까 이게 뭘로 표시돼야 돼, 여기는? 뭘로 표시돼, 여기? 23월 말. 괜찮죠, 여기까지? 자, 우리 물어볼게. 여기에 또 A라는 금액을 얼마 갚은지 모르니까 그 갚아야 될 금액을 A1을 했단 말이에요. 알겠습니까? 내가 1,000만 원 하는데 24번에 갚을 거야. 그럼 매달 얼마씩 갚아야 되니? 이 계산을 하는 거지, 문제가. 다시. 문제가 뭐였냐면, 자, 자동차가 1,000만 원 갚아 나가야 되는데, 그럼 내가 이 24개월 동안 일정하게 돈을 주면, 돈을 줘서 갚아 나간다는 얘기요. 알겠습니까? 갚아 나간다는 얘기고, 그러면 매달 얼마씩 내야 되니, 줘야 되니, 이거 지금 계산하는 거예요. 이해가세요? 이제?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여기 23월 말은 몇 번째 집어넣는 거? 얘 몇 번째 집어넣는 거야?
여기부터 집어넣었잖아. 1월 말이 한 번, 2월 말이 두 번. 알아서 몇 번 집어넣었어? 23월 말이 몇 번째야 지금?
23,
23번. 그럼 만약에 아까처럼 1월 초부터 집어넣으면 1월 초가 한 번이고, 알겠습니까? 그럼 1월 말이 두 번째가 되는 거지. 한 번이 빠진단 말이야. 알겠습니까? 얘가 23번. 몇 번 집어넣어야 된다고? 몇 번 집어넣어야 된다고?
23, 아,
24번. 헷갈리지 말라고 표 작성하라는 얘기입니다. 여기 몇 번째 집어넣었다고?
23,
23번째. 그럼 24번째가 여기가 되는 거지. 근데 이게 당연한 거잖아. 이걸 주고 끝나는 게 맞는 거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표 작성을 하라고. 그리고 저렇게 초 쓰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헷갈리는 거 다 저것 때문에 헷갈린다고. 안 헷갈리려면 이렇게 하면 된다고. 알았죠? 여기까지? 오케이? 네. 자, 그럼 이제 선생님이 그 얘기를 했단 말이야. 1,000만 원 이 시점이야. 여기가 A1이고 여기도 A1이고 그 다음에 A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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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1 놓는데 눈이 강조하지. 이때 A1하고 이때 A1은 같은 A1이야, 다른 A1이야? 다른 A1이라고. 계속 그 얘기했어. 똑같이 내가 여기 10만 원 집어넣고 10만 원 집어넣는다고 해서 똑같은 10만 원, 10만 원이 아니라고. 언제를 기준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알겠니? 뭔 얘기인지? 오케이? 그럼 언제를 기준으로 봐야 되는지가 중요하지? 언제를 기준으로 볼까요, 여러분? 자, 안 까 날라가면 어떻게 안 까게 되려고 하면 어디를 기준 잡으면 되느냐? 저쪽으로 기준 잡으면 이자를 까 나가야 되는 거지. 까 나가는 계산 한 번도 한 적이 없다고. 안 까 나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 맨 끝에서 계산해 주는 거죠. 알겠어? 오케이? 맨 끝에서. 그래서 이걸 기준 시점으로 잡는 거야. 됐어? 그럼 이 시점에서는 내가 똑같이 10만 원, 10만 원, 10만 원 집어넣었다고 해서 다 똑같은 10만 원이 아니라고 얘기했지, 선생님이. 그지? 오케이? 그래. 다 똑같은 10만 원이 아니야. 그럼 이 시점으로 우리가 기준 잡기로 했잖아. 그래? 이 시점에 기준 잡기로 했지? 그럼 다 어떻게 되는 거야? 이 시점으로 다 그럼 기준 잡아서 이자 붙여서 계산할 거야. 그럼 저 1,000만 원은 어떻게 해야 돼? 얘네는 다 이 시점으로 돈 가치 계산해야 되고, 쟤는 다 어떻게 이 시점으로 다 돈 가치를 계산했어. 이해돼요? 근데 1,000만 원 저쪽, 지금 언제? 2년 전 금액이다. 그지? 그렇지? 그럼 1,000만 원으로 계산하면 돼, 안 돼? 안 되지. 어떻게 계산해야 돼?
이자를.
그치. 이 시점으로 계산하기로 했으면 다 똑같이 이 시점으로 계산을 하게 된다. 그럼 그 얘기는 곧 뭐라고? 이자 붙여 생각해서. 알았어? 오케이? 그래서 항상 1,000만 원 그러면 그때 1,000만 원, 2년 전 1,000만 원과 지금 1,000만 원은 다른 1,000만 원이야. 알겠어? 오케이? 2년 전 1,000만 원과 지금 1,000만 원은 다른 1,000만 원이야. 장롱에 집어넣지 않는 한. 알겠어? 됐지, 뭔 얘기인지? 그러면 얘도 이자를 붙여 생각하셔야 된다. 그럼 얘를 이자를 붙이는데 여기서부터 이 점까지 이자를 붙여줘야 돼. 그럼 현재 1,000만 원이야. 오케이. 이율이 얼마냐면 2%야. 1이 원래의 값 본인이 계산하니까 0.02. 자, 몇 번 이자가 붙어? 너
24.
24번. 초서부터 시작하면, 그지? 1월 말에, 자, 헤이, 초부터 시작하면 1월 말에 한 번, 그러니까 말에 한 번, 1월 말에 한 번, 2월 말에 두 번, 3월 말에 세 번. 그러면 24월 말에는 24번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마치 뭐야? 이자를 붙는 횟수처럼 계산되는 거야. 얘가 24번. 자, 이때 A라는 금액을 집어넣었어. 이자 몇 번부터?
네.
23번. 왜? 앞에서 한 번 빠졌기 때문에. 알겠습니까? 앞에서 한 번 빠졌기 때문에. 이때 그럼 A1은 얼마가 돼요? A 곱하기 1 플러스 0.02에 23번. 괜찮으세요? 오케이. 다음에 두 번째. 얘는 몇 번 이자부터 쭉.
22번.
그렇지. 앞에 빠진 거 계산하면 되잖아. 알겠습니까? 두 번 빼고. A 곱하기 얼마? 1 플러스 0.02에 22번. 얘는 이자부터 안 붙어주고.
아,
너 한 번 붙어야지. A 곱하기 얼마? 1 플러스 0.02에 1번. 얘까지 있지? 오케이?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 거냐? 자, 요만큼이야. 그러면 진이 여기 노란색 이 박스가 의미하는 건 뭐야?
2년간.
2년 뒤에 내가 갚은 돈의 총액, 갚은 돈이 되는 거지. 오케이? 그러면 2년 뒤에 1,000만 원은 얼마가 되냐면 이만큼이지. 그럼 내가 이거는 갚아야 될 돈이지.
그러면 갚아야 될 돈이 이만큼이고 내가 갚은 돈이 이만큼이라고 하면 얘가 똑같게 만든 A 값을 보는 거지. 무슨 얘기인지 이해갑니까? 오케이. 그래서 얘를 거꾸로 이렇게 쭉 더해나가면 역시 무슨 수열? 등비수열. 그 다음에 얘를 1.02로 표시하는 게 현명하지. 그지? 그래서 식 쓰면 첫 번째가 A, 두 번째가 A 곱하기 1.02의 1승. 아, 좀 살만하다. 선생님도. 23번째. 이게 1,000만원. 1.02. 24번. 오케이? 됐지? 네. 자, 지우! 계산해봐. 분모. 공비 얼마야? 공비 얼마야? 1.02. 1.02 계속 곱해주고 있잖아. 이게 공비잖아. 알겠습니까? 빼기 1. 숫자양이 얼마야? A. 공비가 얼마? 1.02 곱해졌잖아. 그지? 1.02가 돼야지. 자, 몇 번 이자 붙여야 돼? 야, 몇 번이야? 여기 항수가 몇 개야? 항수 쓰라 그랬지? 23개, 4개, 4개.
네 개,
오케이. 이거 보면 안 되고 항상 개수 세라고 그랬죠? 빼기 1. 1000 곱하기 1.02에 24승. 그럼 요거하고 요거의 값이 주어졌겠지? 얼마나 주어졌어? 1.02에 24승 얼마야?
1.2,
얼마? 2.1, 2.1이야?
1. 1.27.
좀 정확하게 말해줘. <laughs> 아, 1.27. 1.27. 1.27. 1.27. 이렇게 해서 이거 전부 다 계산을 해가지고 A 값을 구하면 그게 매달 내가 갚아 나가야 할 돈이 계산되는 거야. 이해가 무슨 얘기인지? 오케이? 네. 이렇게 활구를 계산합니다. 정리하시고 밑에 있는 문제 풀어보세요.